안녕하세요. 카티비의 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모험을 할 건데요. 한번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가 이거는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야토, 야토. 이렇게 올라가죠. 얘는 아, 죄송합니다. 자, 제가 이번엔 원큐 깨보도록 하죠. 제가 이걸 파쿠르까지, 트로브까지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자연 파쿠르 난이도 쉬움. 이건 보통으로 바꿔놔야 돼. 이게 이 머리가 다거든요. 그래서 맨 앞에까지 갔다가 저기 뒤로 빠져서 헛! 이렇게 극한을 뛰어야 되는 건데 제가 극한을 안 뛰었죠. 연속 호토 야토 어, 살았어. 끝까지 갔다가 약간 뒤로 빠져. 극한! 죄송합니다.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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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여러분 오늘 안에 이거 깰 수 있을까요? 저 호독 호독 봄바람이 휘날리며 간다. 자, 첫 호도도독 초 호 토돗 오, 호, 어, 아. 여러분, 제 요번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호도독 호, 아, 아, 용암 불은 왜 이렇게 안 꺼지는 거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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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렇게 앞으로 가서 풀고 뒤로 좀 빠졌다가 앞으로 달리면서 오케이.
이제 안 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해줬다. 여기까지 해줬다. 그 다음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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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헛, 오케이, 헛, 오케이. 보통, 보통. 에메랄드 가라. 다이아 줘라. 아, 어떡하지? 저기 아주 어렵게 깼는데. 아니야, 이제 쉬울 거야. 얍. 아, 점프를 안 했다. 아, 거기만 껴. 아, 진짜. 아, 아, 여러분, 제가 제대로 하겠습니다. 어, 아, 야, 이런 소리다. 아, 그냥 죽겠다. 자, 여러분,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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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클라스, 클라스, 아, 뭐야? 뭐야, 진짜. 아, 제작자 인상 봐. 와, 말도 안 돼. 됐다, 살았다. 호두독, 호두독. 아, 헛, 헛, 얏, 야토. 뭐야? 뭐야? 오, 이게 뭐고? 이게 뭐? 오, 난 분명히 깼는데 말이래. 앞으로 갔다가 누르고 뒤로 갔다가 달리면서 점프하래. 여기선 머리가 안 부딪히니까 이렇게 하래. 그 다음에 또 이 단 점프하래. 이제 밤이 돼간대. 야다다다. 와. 어쩔 수 없다. 제가 저기서 스폰 포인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두둑 후독. 어? 아, 렉 걸렸어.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어, 됐다. 자, 호도독. 호도독. 어? 아, 여기가 듣겠지. 제가 지난번에 연습할 때 불을 껐겠습니다. 그때 바로 죽어갖고 여기 여러분, 저에게 힘을 주세요. 네. 카티비 클라스, 카클라스, 카라스, 카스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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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테라. 헛, 어, 헛. 저기 침대 있다. 헛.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spawn point 하겠습니다. 드디어 왔다. 저기 왔어. 나왔고, 짠. 여기는 이제, 얏, 얏, 야토. 오케이. 마지막이다. 마지막. 야토. 야토. 어? 우라? 헛. 야토. 호독. 호독. 어, 아, 저거, 저거, 저거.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쏙. 간다 말이야. I'ma take you cry. 헛. You I'ma take you cry. You I'ma take you cry. 됐다. 우와. 아. You. 아마. 우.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됐다. 간다. You. 아마. 어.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불 꺼져. 야, 불은 가라. 됐다. 야, 토! 야, 토! 오케이. 야, 토! 야, 토! 야, 토! 오케이. 야, 토! 야, 토! 아, 뭐야. 뭐고? 아, 진짜. 내가 요번에 깬디고 했디 안 했어. 내가 요번에 깬다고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했지. 근데 왜 안 깨져? 유 아마테교 크라이. 유 아마테교 아마테교 크라이. 이건 아주 쉽습니다. 피 채워져 있죠? 뿅 뿅. 야토 끝. 매우 쉬움. 짠. 난 백만 불짜리 다리다. 나는 오천만 백불짜리 다리다. 그렇다. 겠다. 유 아마테교 크라이. 이거는 뭐냐면 양털도 난이도 어려워. 봐봐요. 아주 쉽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메시 기모찌 유승용 기모디. 자, 쑥 어서 됐다. 여기까지 먹고 짠. 구독. 어? 저기까지 내가 어떻게 왔는데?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갔는데? 거기만 계속 나는데. 유 아마테쿄 그래. 이게 십오 분이 넘으면 안 돼서 십오 분이 넘으면서 아, 에. 안 돼, 안 돼, 안 돼. 삼 분 안에 깨야 돼. 삼 분 안에 깨야 돼. 삼 분 안에 깨야 돼. 제발 삼 분 안에. 삼 분, 삼 분, 삼 분, 삼 분. 오케이, 오케이. 어, 제발 하나님. 삼 분 안에만, 삼 분 안에만 깨게 해주세요. 삼 분 안에만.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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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느님, 부처님, 예수님, 제발 삼 분 안에만 깨주게 해주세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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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고? 이게 뭐고? 먹고, 먹고, 자고, 싸고, 놀고. 유승용 기모디? 유승용 기모트. 유아마테큐 크라이 아마테큐 크라이 유아마테큐 크라이. 어, 아 몰라, 아 몰라, 아 몰라, 아 불사. 아, 와, 어려워. 아, 뭐야? 아, 뭐고? 아, 이렇게 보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배터리가 없습니다. 어, 아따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없습니다. 저는 저기 가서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음에 참. 자, 오늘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오늘 제가 배터리도 없고 동영상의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다 못 올렸지만 그래도 다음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카티비에서 다시 다음 시간에 카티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러면.